아, 간이네, 간. 뭐 이거는 내가 그렇게 좋아하진 않지만 그래도 나름의 쫄깃쫄깃한 맛이지, 부드럽고. 아직도 주인 아주머니가 할머니였는데 바뀌셔가지고 조금 양이 줄은 것 같긴 해요. 음. 아, 이건 진짜 많이 줬는데. 음, 다행, 다행. 와, 뒤질 뻔. 음, 맛있다.
그리고 팥빙수. 빙수야 팥빙수야. 어? 지금 집에 정전이어가지고 못 올라가요. 슬프다. 걸어서 고층 올라갈 수가 없어. 내려올 때도, 응? 걸어 내려왔는데 어지럽더라. 아, 떡이 있어가지고 쫀득쫀득하네요. 아, 이게 싫어. 아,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바람 소리가 많이 들어갈 것 같아요. 양해 좀. 음, 맛있어. 파인애플 통조림도 나와줬네. 후유추. 어우, 시원해. 몇 시간 동안 밖에 있어야 돼요. 집을 못 올라가. 전기 뭐 검사인지 뭐 공사인지 뭐 하는지 모르겠는데 몇 시간 동안 하더라고. 본거에 김치 가지러 갔다가, 여기가 원래 굉장히 싸거든요. 내가 봤을 때 거의 전국에서 탑 수준으로 산, 싼 수준인데 주인이 바뀌어가지고 좀 덜 주긴 했는데 그래도 좀 저렴한 것 같아요. 음. 좋아요, 구독 좀 눌러주시고 안녕. 밖에서 이제 멍 때려야 되겠다. 바이바이.